전통과 낭만이 살아 숨쉬는 곳 프랑스 파리. 그러나 아름다움 속에 감춰진 그 이면에는 관광객들을 노리는 눈뜨고 코베가는 사기들이 난무, 당신도 예외일 순 없다. 조금만 방심하면 당할 수 있는 기분 망치는 해외여행이 되지 않기 위한 파리의 안전여행, 함께 떠나볼까요? 유럽에서 세 번째로 큰 나라 프랑스. 연간 2,900만 명의 관광객이 몰릴 정도로 여행객들의 천국이자 유럽 여행의 메카인 이곳은 누구나 한 번쯤은 꼭 가보고 싶어하는 나라다. 자유와 낭만을 온몸으로 만끽하는 사람들. 파리를 상징하는 멋진 에펠탑엔 각국에서 온 수많은 관광객들로 넘쳐난다.
에펠탑이 정말 크고 멋져요. 역시 파리예요.
파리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예요.
떼로 몰려다니며 관광객들에게 소매치기를 한다는 정보를 들었는데 과연 문제의 무리들은 어디에 있는 걸까? 이때 제작진 레이더망에 포착된 소녀 무리들. 관광객들로 보이는 사람들한테만 접근해 뭔가를 적는 이들. 심상치 않다.
뭘 적는지 아세요?
저기 소녀들이요. 아, 서명하면 <laughs> 돈을 달라고 해서 저희는 안 했어요.
그래서 제작진 좀 더 밀착해서 이들을 관찰해보기로 했다. 이때 제작진에게 다가오는 한 소녀.
Thank you. 국제기아단체의 기부금을 기부받고 있어요. 이게 뭔데요? 기부받는 거예요.
자신들은 국제기아단체라며 서명을 요구하는데.
이건 뭔가요? 액수를 적는 거예요. 형식적인 거죠. 적은 돈도 괜찮아요. 0유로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런데
서명을 했으면 돈을 줘야죠. 0유로를 적었잖아요. 그래도 돈을 주셔야죠. 왜요? 국제기아단체 기부금을 기부받는 거니까요.
0유로도 괜찮다더니 서명을 한 후 갑자기 돌변 돈을 요구하는 황당한 상황.
저기 저건 전부 가짜예요. 아, 속으면 안 됩니다. 조심하세요. 조심하라고요.
이들의 정체를 모르는 관광객들은 백발백중으로 당한다는데. 그래서 제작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이들이 다시 접근해 오길 기다려봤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금세 또 다른 무리들이 제작진에게 말을 건다.
영어 할 줄 아세요? 여기에 서명 좀 해주시겠어요?
이번엔 또 어떻게 나오는지 2유로를 적어본 제작진.
큰 금액의 돈을 주면 잔돈으로 바꿔줄게요.
그들이 달라는 대로 10유로짜리 지폐를 주어봤다. 그런데 거스름돈을 주지 않는다.
10유로를 기부해줘서 고마워요.
막무가내로 10유로를 뺏어가는 어이없는 상황 발생. 분명 제작진은 서명할 때 2유로를 적었다. 그런데 5유로라고 숫자를 고치더니만 돈은 10유로를 챙긴 상황. 그러더니 얼른 자리를 떠난다.
당했어. 당했어. 아니, 한 2유로 정도를 적어놨거든요. 근데 걔네가 5유로를 고쳐놓고 내가 10유로 줬더니 거스름돈을 안 줘요. <laughs> 그러더니 나보고 그냥 가버렸어요. <laughs> 아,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구나.
여기?
저기 있다. 저쪽 언니, 저쪽.
국제기아단체가 진짜 맞는지 확인해보기 위해 아까 그 무리들과 같이 있던 여자에게 물어본 제작진.
조금 전에 10유로를 주고 거스름돈을 못 받았는데 혹시 그들을 알고 있나요? 나는 잘 모르겠어요. 나와 상관없잖아요.
이대로 포기할 수 없는 제작진, 주변을 샅샅이 뒤져 아까 그 무리들을 다시 찾는데. 그런데 또다시 아까와 똑같은 멘트로 다가오는 이들.
조금 전에 우리가 10유로 줬잖아.
얼마나 많이 했으면 좀 전에 10유로 가져간 것도 모르고 또다시 접근할 수 있을까? 기가 막혀 말도 안 나온다.
어디서 왔어요? 보스니아에서 왔어요. 몇 살이에요? 저는 14살이요. 저는 13살이요. 기부하는 거 진짜예요? 네, 진짜예요.
진짠지 확인하기 위해 경찰에게 물어봤다.
저번에 서명하라고 막 하던데 그게 진짜예요?
전부 가짜예요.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서명운동을 통해 관광객들의 소지품을 소매치기 하거든요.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가방 조심하세요. 예?
조금만 조심하면 큰 피해를 막을 수 있다. 이 소녀들은 대부분 동유럽에서 넘어온 떠돌이 집시들이라고 하는데 문제는 이곳뿐 아니라 파리 주요 관광지 도처에 쫙 깔려 있다는 점이다. 이들이 진짜 노리는 건 바로 관광객들의 가방이었던 것. 이때 집시로 보이는 한 여자아이와 접촉하는 남자.
한참을 뭐라고 얘기한 후 다시 관광객 주변을 얼쩡거리며 돌아다니는 게 어째 수상하다. 그런데 갑자기 뛰어가는 남자, 제작진도 덩달아 뛰어가 보는데 어디 있는지 놓쳐버린 제작진. 다행히 지하철 앞에서 다시 만난 남자.
이리 와, 이리 와!
집시로 보이는 여자아이한테 다가가 종이를 건네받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눈 후 헤어지는데 과연 그의 정체는 뭘까? 혹시 경찰?
경찰이세요?
사법경찰이에요.
요즘 성수기라 소매치기가 더욱 극성을 부려 관광객이 많은 곳에 사복경찰이 대거 투입됐다고 한다.
오늘은 저 아이들이 뭘 훔치거나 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가짜 서명운동을 하는 자체가 관광객들을 위협하고 불안하게 만들고 있죠. 그래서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들을 법적으로 제재할 수가 없다고 한다.
대부분의 서명을 받으러 다니는 아이들은 다른 나라에서 왔어요. 그래서 신분증이 없는 아이들이 대부분이죠. 13세 미만과 임산부들이 많아요. 그래서 잡아도 훈방 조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직접 돌아다니면서 일일이 감시해야 하는 애로사항은 있지만 관광객들의 피해를 최소화시키는 데에는 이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한다.
사고 현장을 목격하고 소매치기를 붙잡아 휴대전화나 지갑 등 가치 있는 것을 찾아줬을 때 정말 가장 보람을 느낍니다.
올 4월에는 세계적인 명소인 루브르 박물관이 소매치기 때문에 임시 휴관하는 사태에 이르렀다고 한다. 그래서 루브르 박물관을 찾아간 제작진. 한 해 1,000만 명이 찾는 대형 박물관답게 관광객들로 인산인해. 계속적인 설득 끝에 어렵사리 루브르 관계자를 만난 제작진.
제가 이곳의 안내와 안전을 총관리하는 책임자입니다.
소매치기 때문에 세계적인 박물관이 휴관했다는 사실이 믿기질 않았다.
안전요원의 수에 비해 소매치기 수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대책을 마련해달라고 4월에 임시 휴관을 했어요. 관광객들이 편안하게 좋은 작품을 볼 수 있게 하는 것이 우리 일인데요. 이거 뭐 소매치기를 감시해야 하는 상황이 정말 안타깝습니다.
외국인 불법 체류자들로 구성된 소매치기가 박물관 안까지 기승을 부려 루브르 측은 경찰 인력을 보강했을 뿐 아니라 관광객들에게 주의사항이 담긴 한글판 설명서까지 만들어 놓았다고 한다.
Oui.
한국, 일본 사람들은 현금을 많이 가지고 다녀서 소매치기의 주 범죄 대상이 되죠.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파리 시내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몽마르트언덕 또한 세계적인 관광명소. 문화예술의 본고장이라 예술인들만큼이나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이다.
프랑스인에게 이건 몽마르트란 항상 젊음이 넘치는 곳이죠. 아, 이 대단합니다.
풍경이 정말 아름다워서 관광객뿐만 아니라 파리 사람들도 많이 오는 곳이에요.
피카소를 꿈꾸는 화가부터 몸으로 표현하는 행위예술가까지 볼거리가 가득한 이곳에 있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자유를 만끽하게 된다. 열정이 가득한 예술가들의 멋진 향연, 멋진 공연에 심취한 사람들. 이곳은 언제 오든 삶의 여유와 잠재되어 있던 감성을 깨울 수 있어 사람들은 더욱 열광한다.
항상 이곳에 오면 정말 신나고 즐거워요.
하지만 이곳 역시 낭만에 깊이 취할수록 사기꾼들의 유혹에 빠져들기 십상이라는데, 정말로 여기저기 실끈에 묶인 관광객들 포착, 도대체 어떻게 강매를 하는지 밀착 취재하려는 순간 제작진에게 다가오는 한 남자.
어디서 왔어요? 아, 한국에서 왔어요. 아, 안녕하세요.
처음엔 친근하게 다가오는 남자, 실끈을 묶어주려 유도하는데 싫다고 하는데도 계속 붙잡고 놔주질 않는다.
손가락 주세요. 손. 자, 주세요.
계속 손가락을 달라고 하는 걸 거부했더니 아예 손을 잡아 끌며 살짝 위협까지 하는 상황. 위협적인 모습에 결국 손가락을 내주고만 제작진. 실끈 팔찌를 반강제로 제작진의 팔에 묶은 후
이봐요. 돈 줘요. 돈.
갑자기 돈을 요구하는 흑인 남자. 제작진이 돈이 없다고 하자 막무가내로 돈을 달라는데 동전을 주고 무마하려 하자
아, 동전은 안 돼요. 지폐로 줘요. 예, 지폐로. 빨리요.
여러 명의 흑인 남자들이 위협적으로 붙더니만 점점 격해진다. 아예 10유로를 달라고 본색을 드러내는 사이 촬영 중이던 여자 PD한테도 실끈을 거는 흑인. 돈 줄 각오를 하고 인터뷰를 시도해보는데
카메라 꺼요.
하루에 얼마 버나요?
얼마 못 벌어요.
주로 어떤 사람들 위주로 해주나요?
모든 사람에게 다 해줘요. 15유로 주세요.
아깐 10유로라고 했잖아요.
알았어요. 10유로만 줘요.
결국 10유로 주고 상황 종료. 10유로면 한국 돈으로 15,000원꼴. 가격이 좀 비싼 듯해서 다른 흑인 남자한테 살짝 물어봤다.
보통 3유로에서 5유로를 받는데 당신들은 10유로를 받았다니 속은 것 같네요.